안명옥입니다. 오늘은 다시금 사랑의 정치 이야기를 하며 우리 역사의 자랑스러운 정치 철학자이신 다산 정약용 선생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불행한 계엄과 탄핵 상황을 거치면서 최고조 사회적 갈등과 혼란에서 새 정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사랑은 최고 가치며 중심 언어입니다. 종교를 막론하고 중심 철학은 사랑이죠. 새 정부 국정 운영, 정치도 사랑의 중심이며 운영되기를 염원합니다. 모든 정치 지도자들이 국민 사랑의 기본 가치라 외치곤 합니다. 그러나 실제 행동은 조금 다르죠. 일찍이 플라톤은 사랑의 힘을 인지했습니다. 아무리 비겁한 자라도 사랑은 그를 영웅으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훌륭한 정치가라면 국민 개개인을 영웅으로 만드는 사랑의 가치를 온 몸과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우리 역사 안에 자리한 사랑의 정치 철학을 짚어보자면 다산 정약용 선생님과 도산 안창호 선생님 두 분은 아주 자랑스러운 철학가이자 정치가이십니다. 두 분의 신념을 통해 사랑의 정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두에 이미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먼저 철학자이며 정치가셨던 다산 정약용 선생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국회의원이 됐던 그 2004년에 어려서부터 존경하던 다산 선생님 생가에서 50세 지천명 생일을 맞았습니다. 강진 다산 초당과 백년사를 거닐면서 시공을 넘어 다산과의 깊은 인연도 경험했습니다. 대표적 위민정치, 애민정치 교과서라 할 수 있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목민심서는 정치에 관여하는 모든 이들의 필독서라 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 국부로 추앙받는 호치민 주석이 이 책을 매우 아끼며 익히고 몸소 실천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다산 가르침을 깊이 간직하기 위해서 목민심서 책을 베고 잤다는 일화도 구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목민심서 본문은 필사본 48권 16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라남도 강진에서 유배생활 18년 동안 저술했고 유배가 끝나는 해인 1818년 완성되었습니다. 공직자, 그러니까 목민관이 지켜야 할 지침과 지방관리들의 폐해를 비판한 내용입니다. 책은 모두 12편으로 각 편 6조로 모두 72조입니다. 애민정치, 애휼정치를 강조했습니다.
전편에 흐르는 기본 정신, 공직자의 기본 자세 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공직자는 백성과 가장 가까운 직책이므로 덕행, 신망, 위신 있는 적임자여야 하고 청렴과 절검을 생활 신조로 명예와 부를 탐내지 말고 뇌물을 받지 말며 백성에 대한 봉사 정신은 기본이고 국가 정령을 두루 알리고 민의를 상부에 잘 전달하며 백성을 사랑하는 애휼 정치에 힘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현 시점에도 공직자가 꼭 갖춰야 할 기본 덕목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정치, 정수를 기록한 제4편 애민편 6조는 오늘날의 복지의 개념과도 놀랍게 유사합니다. 목민관이 백성을 보살피는 일이 바로 애민이라 하였는데 정약용 선생님이 정의한 애민의 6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1조는 양노, 어버이를 사랑하는 효심을 고취하기 위한 어르신에 대한 공경을 강조하였습니다. 2조는 자유, 즉 어린이를 사랑하라 했고 3조에는 진궁, 궁한 자를 일으켜 세워야 함을 강조하여 독거노인, 버려진 아이들 등 노약자 보살핌을 주장했습니다. 4조는 애상, 상사의 애도를 표하라 하여 상황이 좋지 않거나 재난에 처한 백성을 구제하라 하였고 5조는 관질로 병든 사람들에게 너그러워야 하며 불치병이나 위독한 병, 악성 전염병 등에 걸려서 제 힘으로 살기 힘든 경우는 도와야 한다고 했습니다. 6조 구제는 백성에게 재액이 있을 때는 자신이 그 재액을 당한 것 같이 구호를 지체 없이 해야 함을 설파했습니다. 더구나 무엇보다도 예방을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역사에도 다산 같은 출중한 정치가들은 사랑에 근거한 정치가 국가와 공직자의 기본임을 강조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 넘치는 정치가들, 공직자들을 보고 싶습니다. 저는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